명예의 전당.
Yeah. I know I never see you again. I know I never love like this again. I'm shoegazing right in front of you. I just wanna say, die, baby, die.
어서오세요. 명예의 전당입니다. 저는 명예의 전당 큐레이터로 새로 채용된 성대방송국 아나운서 윤정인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당이 마지막으로 문을 여는 날인데요. 매번 감사한 걸음을 해주신 여러분께 오늘만큼은 뜸들이지 않고 우리 전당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 소개할 아티스트는 록 음악을 넘어 대중음악사에도 의미 있는 발자국을 남긴 밴드죠. 바로 너바나입니다. 노래 한 곡 듣고 올게요. 너바나의 리튬.
I'm so happy 'cause today found my friends are in my head. I'm so ugly, that's okay, 'cause so are you. Book on ears, Sunday morning is every day for all I care. And I'm not scared, light my candles in our days, 'cause I found God.
Yeah.
너바나는 3명으로 구성된 락밴드입니다. 보컬과 기타에 커트 코베인을 필두로 베이스 기타를 맡은 크리스 노보셀릭, 드럼에 데이브 그롤로 구성돼 있죠. 당시 록씬은 음악을 창작하는 것이 아니라 생산해내는 쪽에 가까웠습니다. 록 장르가 상업적으로 변질되면서 다들 비슷한 음악을 찍어내는 등 메탈은 상당한 매너리즘에 빠진 상태였답니다. 그런데 너바나가 91년도에 발매한 네버마인드는 이러한 대중음악 씬에 새로운 방향성을 제시하게 돼요. 커트 코베인은 mainstream, 즉 주류에 편승하지 않고 자신만의 음악을 하고자 했습니다. 우린 mainstream을 지향했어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할 한 가지는 너바나는 mainstream을 따라하지 않았고 mainstream이 너바나를 따라했다는 겁니다. 하지만 그게 밴드에겐 큰 위험이었어요. 크리스 노보셀릭이 2014년 로큰롤 명예의 전당 헌액식에서 했던 말인데요. 말마따마 아이러니하게도 커트 코베인의 반문화적 성향이 많은 이들에게 선풍적인 인기를 끌면서 그들의 음악이 주류가 돼버리는 반전이 일어납니다. 주류를 거부하던 너바나가 정작 메이저의 지지를 얻게 되면서 리더 커트 코베인은 큰 혼란을 겪었고 이것은 그의 자살 이유들 중 하나로 거론되기도 했죠. 너바나의 Come As You Are 듣고 올게요.
Come as you are, as you were, as I want you to be, As a friend, as a friend, as I know enemy. Take your time, hurry up. Choice is yours, don't be late. Take a rest as a friend, as I know memory.
다른 누군가가 되어서 사랑받기보다는 있는 그대로의 나로서 미움받는 것이 낫다. 이 말은 커트 코베인이 남긴 명언인데요. 죽을 때까지 심한 우울증을 앓았던 그는 자신만의 음악으로 많은 이들에게 사랑도 받고 미움도 받으며 이른 나이에 생을 마감했습니다. 비록 너바나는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그들이 닦고 간 길은 너바나의 정신을 잇는 많은 젊은 예술가들의 걸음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벌써 우리 전당의 폐장 시간이 다가오고 있는데요. 우리 명예의 전당은 여러분과 함께였기에 진정 명예로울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는 너바나의 Smells Like Teen Spirit 들려드리며 이만 문을 닫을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Load up on guns, bring your friends, fun to lose and to pretend she's overboard, self-assured. No, I know a dirty word.
지금까지 제작 문과대학 사학과 2학년 신주원, 기술 예술대학 영상학과 2학년 이서연, 그리고 진행의 문과대학 러시아어 문학과 2학년 윤정인이었습니다.
If there's something strange in your neighborhood, who you gonna call? If there's something weird and it don't look good, who you gonna call?